오늘은 아주 애매한 공간 하나를 정리해 보려고 해요. 바로 냉장고 옆에 있는 키 큰 수납장이에요. 안쪽이 깊다 보니 뭐 하나 꺼내려면 결국 다 꺼내야 하는 구조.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공간은 많이 방치되더라고요. 얼마 전 팬트리를 정리하고 나서 이 수납장도 좀 써봐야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엔 이 애매한 공간을 우리 큰아들 전용 미니 편의점으로 만들어 봤어요. 먼저 깊고 활용이 어려운 윗공간부터 손봤어요. 여기에 전선 가리개 레일을 붙여서 컵라면을 걸었는데요. 이 레일이 진짜 신의 한 수. 위에 애매하게 남는 공간 그냥 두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전선 가리개를 레일로 활용했어요. 못 박을 필요 없이 양면 테이프로 설치가 간편하고 컵라면을 쭉 걸어두니까 보기에도 예쁘고 꺼내기도 정말 편하더라고요. 원래는 두 줄만 달았는데 막상 걸어보니까 옆에 공간이 은근히 남는 거예요. 그래서 한 줄 더. 컵라면 라인을 세 줄로 만들었더니 수납도 넉넉하고 편의점 느낌도 제대로 나요. 그리고 아래 공간엔 자주 먹는 간식들을 정리해줬어요. 봉지 라면, 스낵, 음료, 두유 등 아이 취향대로 꽉꽉 채워 넣으니까 진짜 편의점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 수납장의 진짜 문제는 깊이예요. 그냥 쌓아두면 안쪽에 뭐가 들어있는지 까먹기가 딱 좋아요. 그래서 꼭 넣어야 하는 게 바로 이거. 넓이 조절 가능한 슬라이딩 선반이에요. 이 선반은 조립도 정말 간단해요. 가로 사이즈에 맞춰 넓이를 조절하고 양면 테이프로 고정해주면 끝이에요. 앞뒤로 밀면서 꺼낼 수 있으니까 뒤에 뭐가 있는지 한눈에 보여서 진짜 편해요. 우리 큰아들 학원 끝나고 늦게 들어오면 혼자 공부하다 출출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늘 먹을 걸 찾기를 힘들어하더라고요. 팬트리는 손도 안 대요. 그래서 생각했죠. 애가 딱 열면 바로 찾을 수 있게 만들어줘야겠다. 큰아들이 보더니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진짜 편의점 같다면서 열자마자 먹을 걸 딱 꺼내더라고요.
자, 이제 남은 하단 공간은 약 정리로 활용해 봤어요. 근데 약 보관하시다 보면 상자 입구가 너무 너덜너덜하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상자 입구를 깔끔하게 잘라서 내용물이 한눈에 보이게 정리해 줬어요. 그리고 튜브형 연고는 다이소 소스 보관통에 세워서 보관했어요. 쏙쏙 정리되니까 보기에도 깔끔하고 정말 실용적이에요. 그리고 위쪽 공간이 또 애매하게 남더라고요. 그냥 비워두기엔 아까워서 여기엔 이케아 걸이식 바구니를 설치했어요. 남은 건강식 기능식품들 박스째 넣으면 꺼내기도 불편하고 금방 잊어버리잖아요. 이렇게 바구니에 담으니까 정리도 쉬워지고 공간도 알차게 써서 좋았어요. 그냥 방치돼 있던 공간이 이젠 가족 모두가 즐겨 찾는 공간이 됐어요. 오늘 정리 포인트 정리해 볼게요. 깊은 수납장엔 슬라이딩 선반, 앞뒤로 쓱쓱 밀면서 꺼내기 편하고 공간 낭비도 줄여줘요. 윗공간은 전선 가리개 레일로 활용, 컵라면 쭉 걸어서 간편하고 보기에도 좋아요. 약이나 건강식품은 투명 보관, 이케아 바구니로 찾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
이 영상 보시고 우리 집도 키큰장 있는데? 하셨다면 이번 주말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지금은 우리 집 미니 편의점이지만 다용도 수납장, 취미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하니까 진짜 공간의 재발견이에요. 정리는요, 꼭 대단한 걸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공간을 제대로 써주는 일이더라고요. 오늘처럼 애매하고 방치돼 있던 키큰장이 가족 모두가 자주 찾는 공간으로 바뀌는 걸 보면 작은 변화가 생각보다 큰 만족을 주는구나 싶었어요. 특별한 인테리어 없어도 슬라이딩 선반 하나, 바구니 하나만 잘 써도 집안 분위기가 달라지더라고요. 혹시 여러분 집에도 이런 숨은 공간 하나쯤 있다면 이번 주말 작은 정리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이 영상이 정리의 시작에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런 살림 꿀팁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